노화 방지를 위한 식단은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 삼, 지방산 등의 풍부한 영양소를 포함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아래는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 식단 구성 요소와 구체적인 음식 예시입니다. 일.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은 비타민씨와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 플라보노이드를 포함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다크 리프 그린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은 비타민 A, C, E가 풍부합니다. 이. 건강한 지방. 건강한 지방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기름진 생선, 아마씨, 치아시드, 호두, 올리브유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며 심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아보카도 건강한 단일 불포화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삼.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 비타민과 미네랄은 세포 기능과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견과류와 씨앗류, 아몬드, 해바라기 씨앗, 호박씨 등은 비타민 E와 셀레늄을 공급합니다. 계란 비타민 D, 비타민 비십이, 단백질 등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녹차 폴리페놀과 이지씨지가 풍부하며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사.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통곡물, 현미, 퀴노아, 오트밀 등은 비타민 B와 섬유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등은 섬유질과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채소, 브로콜리, 당근, 비트 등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 수분 공급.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건강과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 중요합니다. 물 하루에 충분한 양의 물을 섭취하여 신체의 수분 균형을 유지합니다. 수분 함량이 높은 음식 오이, 샐러리, 수박 등은 수분을 공급합니다. 예시 식단 구성. 아침. 오트밀, 베리, 아몬드, 아마씨 추가. 녹차. 점심. 퀴노아 샐러드, 시금치, 케일, 아보카도, 토마토, 올리브유 드레싱. 구운 연어. 간식. 다크 초콜릿 소량. 당근 스틱과 후무스. 저녁. 구운 치킨 올리브유 사용. 다양한 구운 채소, 브로콜리, 당근, 비트. 혼합 견과류. 저녁 간식. 그릭 요거트, 블루베리 추가. 차, 허브티 또는 녹차. 이 식단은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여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은 건강한 노화를 위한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따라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좋으며 필요시 영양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추천합니다.